이거 막 가겠다. 이거 할 수 있겠다.
오늘 싸이와 승부를
왔어 이거. 딴 건 모르겠는데 내 뜻대로 되지 네 맘은 100%.
어.
100%.
사랑의 총을.
그리고 그러니까 그걸 쏘면은 내 뜻대로 되지 네 맘.
승기 형 이 말밖에 안 해요 지금.
다 잡았어.
지켜 때리는 사람이야.
맞기만 하면은 넌 내 뜻대로 된다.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
내 뜻대로 되지 네 맘.
내 뜻대로 되지 네 맘. 내 뜻대로 되지 네 맘은
오빠, 그 소리 좀 그만 좀 해요.
확실해. 키도 썼잖아. 내 뜻대로 되지 네 맘.
도준 완료 널 저격 맞고 밑에 맞추면 돼 이제.
내 뜻대로 되지 네 맘 8자. 밑에 줄 8자는 확실히 네 맘.
네 마음도 아니고 네 맘이.
네 맘이었어. 딱 네 맘.
내 뜻대로 되지 네 맘.
8글자니까 8, 9, 10, 11, 12, 13, 14, 15. 그쵸?
100%예요.
아, 8번부터 15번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10번부터 17번인가? 아닌가? 8번부터 15번.
요 부분만큼은 내 거다.
그 부분은 확실하게 8자. 내 뜻대로 되지 네 맘. 완료. 그리고 그러니까 그걸 내 뜻대로 되지 네 맘. 놨어. 쏴서 가서
내 뜻대로 되지 네 맘.
상상이면 내가 쏴서 맞기만 하면은 넌 내 뜻대로 된다는 거지. 뭔지 알지? 아니라면 아니라고 얘기해도 돼. <laughs>
적격은 형 100%예요.
적격 100%? 오케이.
100%예요.
100%가 꽤 많거든요 지금. 다 왔어. 이제 다 왔어요. 다 왔어요.
<laughs> 다 왔대. 다 왔어, 다 왔어.
적격 100%. 100% 되게 많아. 100%. 프로! 100%! 100%!
100% 확실하게 100%다.
100%! 저
와, 이거 어렵다. 이거 안 들린다.
야, 이승기 씨 이름이었던 그 부분 100%네요.
내 뜻대로 되지 네 맘.
아.